또 이게 하프 가드를 만들어냈어요. 이렇게. 자, 여기서 이분이 이 팔꿈치 딱 죽이고 이쪽으로 눌러보세요. 이렇게 누르기 시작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누르기 시작해. 그러면 다시 팔꿈치 눌리면 팔꿈치 위로 살짝 빼주고 왼 다리를 짚고 엉덩이 빼요. 엉덩이 빼줘. 이렇게 엉덩이 빼주고, 자, 오른쪽 무릎을 이쪽 골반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무릎을 여기다 갖다 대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갖다 대. 손은 이렇게 컨트롤하고 있고 이두박근 컨트롤하고 있고 상대방이 멱살 잡으려고 할 거예요. 멱살이나 아니면 싸 잡으려고 할 거예요. 계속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서 컨트롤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다음 이 왼발을 오른발을 무릎 넣었으면 오른쪽 무릎을 세워야 돼요. 오른발을 땅에 짚으면서 오른쪽 무릎 세워야 돼요. 그리고 왼발은 허리 감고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세워줘요. 이렇게 세워주고 이제 무릎이 세워졌으면 양손이 반대쪽을 밀어줘요. 반대쪽 이렇게 반대쪽 밀어주면서 여기 가면 이제 가까이 다가올 거예요. 상대방이 가까이 다가와서 내 다리가 안 빠지게 무릎이 빠진 느낌이 확 나니까 바로 가까이 다가와서 발 훅을 안 빠지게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발을 짚고 반대쪽 밀어주면서 엉덩이를 이쪽으로 빼줘요. 이렇게 빼주고 발을 빼시면 돼요. 그래서 가드 리커버리를 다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왔어요. 상대방이 딱 프레임 죽이고 눌러. 이렇게 누르기 시작해. 그러면 이 발 짚고 엉덩이 살짝 빼주면서 왼쪽 손으로 팔뚝으로 목을 기도를 밀어주고 오른쪽 무릎이 엉덩이 뺀 다음에 무릎을 집어넣으세요. 그냥 안 들어가. 허벅지에 걸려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 뺐다가 집어넣으면 무릎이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면 오른쪽, 오른쪽 무릎으로 오른쪽 무릎 세우면서 밀고 오른쪽 상체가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 상체가 이렇게 빠지면서 발을 짚어요. 자, 짚고 여기 공간이 많이 생겨서 발이 빠져나오려고 그래요. 그러면 상대방이 밀착을 한다. 다시 이렇게. 그러면 반대쪽 밀어주고 엉덩이 한 번 더 빼고, 자, 발 빼고 가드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자, 팔 짚고 눌리기 시작해. 그러면 바로 엉덩이 빼서 팔뚝으로 밀어주고 무릎 갖다 대요. 바로 갖다 대고 이 다리 무릎을 세우면서 어깨가 빠져요. 이렇게. 나 양손으로 반대쪽 어깨 밀어주고 엉덩이 한 번 더 빼주고, 나 훅이 빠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만들어지면 바로 빼고 가드 리커버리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 한 번씩. 자, 하던 거니까. 자, 이제 나비하고 이제 나비로 할 거예요. 상대방 또 눌렸어. 이렇게 눌리고 내 이제 무릎을 넣으려고 이렇게 무릎을 갖다 댔더니 이 손으로 밀고 들어온다. 다시 이렇게 밀고 다시 들어와. 이렇게 이렇게 무릎을 갖다 댔더니 손이 들어와. 이렇게. 그러면 들어올 때 이 손은 손목 컨트롤, 이렇게 이 손은 손목 컨트롤. 그다음 왼발이 여기서 발 훅이 안 들어가요. 공간이 안 돼서 엉덩이 빼주면 엉덩이 빼세요. 이렇게 엉덩이 빼주고 발등을 딱 넣으면 돼요.
엉덩이 안 빼면 발이 안 들어가요. 공간이 안 나와. 엉덩이를 이렇게 빼주고 발등을 딱 걸어요. 그래서 발등만 넣으시면 돼. 무릎을 넣지 말고 발등만 넣어서 발등 훅을 이렇게 거세요. 이렇게. 거기 걸고, 자, 무릎 여기 체중이 실려있어요. 지금 이렇게 실려있어. 이 오른손으로 나한테 이렇게 당겨. 몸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뚝 빼주면 돼. 빼주면 손이 빠져요. 그때 무릎을 갖다 댈 거야. 이렇게 갖다 댈 때 상대방도 전진한다. 이렇게 이렇게 나비가 돼. 그래서 계속 눌러놓을 거야. 내 등이 닿게끔. 이제 underhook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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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 돼. 이렇게 파고 계속 압박을 하면 먼저 밀어요. 여기서부터 밀당해야 돼. 밀어주면 더 세게 압박할 거야. 이렇게 세게. 그때 당겨. 그때 당기면 떠. 이렇게 상대방이 내 정강이에 체중이 딱 실려요. 그때 들고 밀어서 딱 프레임 맞추고, 이렇게 맞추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비가드 만들어내면 돼요. underhook 파고 sweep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한번 돼. 자, 여기 여기 왔더니 상대방이 압박이 세. 이렇게. 그다음 무릎을 집어넣었더니 상대방이 또 밀고 들어와. 이렇게. 그다음에 이 발로 이 오른손이 손목 컨트롤. 이렇게 손목 C자 그립으로 잡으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왼발 짚고 엉덩이 빼주고 왼쪽 훅을 넣어요. 이렇게 넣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손을 잡아 당기면 돼요. 이렇게. 그다음 무릎을 갖다 대. 이제 갖다 대는데 상대방이 멀리 있으면 이렇게 무릎 갖다 대는데 멀리 있어. 공간이 생기면 가드 만들면 돼요. 이렇게 close guard 만드는 거 만들어주면 돼. 근데 아예 압박을 해서 open guard를 만들 거예요. 이분이 계속 close guard 좀 힘드니까 open guard로, 나비가드 open guard니까요. 만들면 underhook 둘 다 파요. 이렇게 둘 다 파고 상대방을 먼저 밀어줘. 내가 일어나려고 해. 일어나는 척해. 그럼 상대방이 더, 더 세게 누른다. 이렇게. 그때 당겼다가 들어올리고 밀어주면 태워서 넘길 수 있어요. 자, 베이스 잡고 옆으로 가서 이 손 겨드랑이 파면서 귀 갖다 대고 이 손으로 당겨서 이마하고 어깨 대면서 상대방 왼쪽 다리로 넘겨주시면 돼. 그래서 나비까지 만드시면 돼요. 그렇죠? 자, 이렇게. 자, underhook하고, 자, 상대방이 압박이 너무 세. 이거 자꾸 이거 죽여. 이거 가슴을 죽이려고 그래. 이렇게 느낌이 와 지금. 그러면 왼다리를, 이 발을 집어넣는데 왼쪽 다리 엉덩이 한번 빼요. 이거 빼고 다시 엉덩이 빼고 무릎을 갖다가 여기 갖다 대. 그러면 이 팔꿈치 프레임이 없어져요. 이렇게 없어도 돼요. 무릎을 어깨 앞에다가 갖다 대면 돼요. 발바닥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밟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밟아야지. 이렇게 밟지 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밟지 말고. 나중에 이렇게 밟으시면은 어, 벨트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스티마락을 할 수 있어요. 이스티마락이라고. 이게 발등을 꺾는 게 있어요. 여기다가 이거 보세요. <laughs> 발을 이렇게 짚으면 guillotine 그립으로 잡고 당기면 이렇게 돼. 이렇게 꺾여요. 이렇게. 그래서 발을 이렇게 짚지 마요. 이렇게. 왜냐? 발바닥 이렇게 짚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짚으시면 괜찮아요. 뭐 걸리 하체 관절길래 아예 이분한테 기회를 주면 안 돼. 기회는 하체 관절이 바로 손 앞에 있으니까 기회를 처음부터 주면 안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가는 거야. 이렇게. 다리가 팔꿈치 막 죽이려고 그래. 싸워. 그다음 엉덩이 뺐다 다시 무릎 갖다 대요. 이렇게 무릎 갖다 대는데 옆구리로 이렇게 지나서 무릎을 이렇게 세워주면 돼요. 프레임을 세워진 상태에서 이제 왜 오른손이 여기로 갈 거야. 이렇게 손목 컨트롤 이렇게. 이렇게 가고 왼발 들어 올려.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고 왼손이 겨드랑이 빠지는데 어깨가 깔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서 어깨 이렇게 깔리면 안 돼. 몸에 막히면 안 돼. 옆구리로 완전히 빠져나가고 허리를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오른쪽 팔꿈치 짚고 일어나서 왼쪽 다리 허벅지로 엉덩이 앞으로 밀어치, 밀어치면 이 손, 등 뒤에 있는 손이 땅을 짚게 할 거야. 이거는 내가 손목 컨트롤하고서 이건 못 짚어요. 보세요. 밀면은 이렇게 짚게 돼. 짚고 나서 원래 자리로 가려고, 가려고 이렇게. 뭐 안 가도 상관없어. 안 가도 상관없고 가려고 할 때 이 손에 매달리면 돼요. 이거 매달리면서 왼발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서 오른쪽 손을 짚고 일어나요. 이렇게 뒤로. 그 다음 무릎을 꿇고 등으로 빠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또는 상대방이 잤는데 그냥 있어. 그러면 이거 추로 이용해서 빠지고 먼저 일어나시면 돼요. 이렇게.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자, 여기서 죽이려고 그래. 막 이렇게. 그러면 무릎 갖다 대고 발바닥 갖다 대고 손은 여기. 자, 왼발 들어 올려주면서 여기 미끄럼틀을 만들어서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왼손 겨드랑이 아니면 손 같이 무릎이랑 같이 빠져나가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귀를 가슴에 갖다 대요. 갖다 대고 이 손 짚고 일어나. 팔꿈치. 허리 잡고 어깨가 깔리면 안 돼요. 어깨는 옆구리로 빠져나가고 왼쪽 다리 허벅지로 엉덩이 밀어차서 손을 짚게 만들어요. 이렇게. 그 다음 튕기면서 일어나고 아니면 상대방 도망갈 때 매달려. 이 손에 매달려서 이거 일어나세요. 매달리면서 짚고 무릎 꿇고 등으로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자, 한 번씩. 자.